그러니까 중고로 컴퓨터를 샀는데 한 일주일쯤 됐다.
네네. 예, 예,
화면이 안 뜬다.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. 딱 오만 원짜리예요. 그죠?
음,
오만 원 주고 사셨다고 그러잖아요. 그죠?
예,
언제, 언제 일주일 안 됐다고요?
예,
제가 이거는 영상으로 좀 찍을게요.
예, 예,
왜 이거를 찍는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화면은 뜨죠.
네네, 네,
그죠? 자, 여기 펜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?
네네. 아, 아이고, 아이고.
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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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 돌아가죠.
예.
이게 날개가 안 보이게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. 날개가 안 보이게 빙 돌아가야 얘가 열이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.
그렇죠. 맞아요, 맞아요.
지금 살짝만 만져봐도 살짝 바로 열이 올라올 거예요.
어, 예, 예,
물론 세우면 돌아갈 수도 있어요.
예,
근데 눕혀서, 눕혀서 안 돌아가더라도 얘는 문제가 있는 거야.
예, 네네네네.
그리고 여기 낭, 양탄자 쿨러가 이거는 뭐 틀면 되는 거지만, 자, 그런데 이거는 뭐 개인한테 사신 거예요?
네네네.
어디 가게 가서 어디 아시는 분?
예, 예. 개인한테요. 아, 아닌 분 아니고 중고로 누가 올려, 올려, 중고로 올려주셔가지고.
인터넷 중고장터로요? 음, 반품하세요.
네, 예,
자, 왜 그러냐면은 여기 보면 이 아이디 슬롯이라는 거예요.
네, 네, 예.
요 슬롯. 이 슬롯이 있다는 것 자체가 무지하게 오래된 컴퓨터예요.
음, 네,
자, 그리고 십 년이나 칠, 팔 년 정도 된 컴퓨터예요. 이 앞에 공팔사오라고 돼 있죠.
네네네. 네네.
이천팔 년도 사십오 주차. 그러니까 일 년이 사십오 주가 있잖아요.
음, 네네.
이천팔 년도 십이월이에요. 이제 한 구 년이 좀 넘은 거죠.
음, 음, 음,
요거는 한 팔 년이 좀 칠, 팔 년 정도 된 거고, 이게 전체적으로 보통 컴퓨터 수명을 원활한 상태로 오, 육 년, 길게 봤을 때 칠, 팔 년이라고 봤을 때 얘는 수명이 이미 지난 거예요.
음, 네. 수명이 다 됐네. 아,
지금 요게 여기서 지금 화면이 뜨잖아요.
네.
뜨지만 가면 또 안 뜰 거예요.
음, 그쵸, 그쵸.
그렇게 계속 반복될 거고, 이는 오만 원 갖고 계속 얘를 먹을 거예요.
네.
그리고 하드디스크나 이런 것도 수명이 다 된 놈이라고 봐야 돼요.
네네. 네네네.
네, 한번 자 세워서 한번 더 켜볼게요.
네네. 아니, 아니, 아니요. 그냥, 예, 그냥, 예, 예, 예.
음, 그냥 덮는 게 낫겠죠.
얘는 괜찮을까요?
얘는 괜찮아요. 모니터는 괜찮아요.
아, 모니터는 괜찮고.
요거는 이 모니터 이거 두 개 십만 원에 샀다고요?
예.
이거 참 애매한, 애매하네요. 이거, 이게 오만 원이라는 거는 없잖아요. 그냥 반가 이거 오만 원, 오만 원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죠.
그냥 이게 오만 원이고 이게 오만 원이지 않을까. 네.
예, 파는 사람의 가격 정책에 대해서는 제가 뭐라고 뭐 저도 짐작할 수 없겠지만, 제가 딱 보기엔 이거는 오만 원을 주고 사도 아까운 거고요.
네네네네. 네네. 네.
그냥 폐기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
네네네.
요거는 제가 점검비 안 받을 거니까. 어.
서지가 않아요. 밑에를 좀, 아, 쓰는구나.
이렇게 하면, 예, 서기는 써요.
아,
뭐 모니터는 어떻게 좋게 이야기를 해서 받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, 그 사람이 아, 본체랑 같이 아니면 안 한다 하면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건데, 모니터만 십만 원을 주고 사는 거는 아니에요.
음. 모니터는 한 사만 원?
네.
그럼?
<laughs> 십만 원을 주고 사는 건 아니에요. 사람마다 가치 기준이 달라서 그런 거라, 이게 또 파신 분 입장에서는 십만 원의 가치가 있다고 뭐 싸게 파란 걸 수도 있고 그런 거니까, 이게 뭐 이거를 야 뭐 사기다 그런 개념이 아니고, 음, 서로 가치가 틀려서 그런 거니까요.
중고로. 예, 네, 네. 예, 예. 음, 이렇게. 네네네. 네네네.
제가 보기엔 모니터는 괜찮아요. 모니터는 괜찮은데 본체는 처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모니터는 괜찮고. 예.